자, 여러분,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. 쏘렌토 7인승 하이브리드입니다. 자, 전기를 매립하는 데 있어서 가장 최악의 조건을 가진 차량이고요. 이렇게 컨트롤 패널 여기 들어가 있고요. 무시동 히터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전기가 어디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자, 이렇게 뒤에 280A power bank하고, 자, 무시동 히터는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, 자, 이렇게 차단기랑 이쪽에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러면 여기 밑에 주행 충전기 보이시죠? 전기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그럼 인버터는 어디 들어가 있냐? 인버터는 바로 짠, 보이지 않는 이 벽 속에 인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쏘렌토 7인승 하이브리드 차량에 가장 최악의 조건인 차량에 이렇게 파워 뱅크와 무시동 히터를 다 매립해 드렸습니다.